안녕하세요. 오늘 영상 주제는 율촌화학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우선 지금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내가 주식 손실이 너무 크다, 원금 회복이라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주식은 어렵지만 큰 수익 보고 싶어하는 주린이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주식이 너무 재밌지만 수익 종목 찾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이제는 제 영상 시청하시고 정말 주식 인생이 확 바뀌실 겁니다. 제 영상만 챙겨보셔도 주식 쉽게 할 수 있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최근 테슬라를 필두로 리비안, 루시드 등 전기차 기업들의 주가 상승폭이 상당합니다. 시장 흐름에 맞춰 이차전지 관련 종목으로 분석해보았습니다. 농심그룹 계열의 포장재 제조업체로서 모바일 제품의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포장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목하는 이슈는 포장재 본업보다 리튬 이차전지용 리드탭 필름 및 셀 파우치 연구개발 실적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작년에 얼티엄셀즈라는 기업과 일 점 오조 원 규모 알루미늄 파우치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등 이슈가 가득한 종목입니다. 이 모멘텀 하나로 작년 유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주가가 세 배가량 올랐던 종목입니다. 다만 그 이후 별다른 소식이 없어서 주가 하락폭이 가팔랐고요. 이 얼티엄셀즈라는 미국 지엠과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합작으로 설립한 법인입니다. 얼티엄셀즈와 일 점 오조 공급 계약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일단 지엠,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대기업의 눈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테슬라의 파우치형 배터리 납품하고 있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지엠을 필두로 테슬라까지 진출이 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더욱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번 얼티엄셀즈 계약 일 점 오조를 시작으로 여타 글로벌 기업과 공급 계약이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오 개월 동안 잠잠했던 종목이라 조만간 큰 이슈 한 번 더 나올 때가 됐습니다. 우선 율촌화학 시총이 칠천오백억 정도 되는데 공급 계약을 시총 두 배를 받았다? 이거는 독자적인 기술력이 있기에 가능한 거고 추가적인 공급 계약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맨 처음 기업 개요를 말씀드렸을 때 농심 계열이라고 했었죠? 대주주를 보시면 농심홀딩스가 오십육 퍼센트, 연기금 육 퍼센트 보유 중이기 때문에 유동주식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유동주식이 낮다는 건 거래량이 작을 수밖에 없고 의미하고 모멘텀이 한번 터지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급등세가 폭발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매일매일 진행해드리는 약속이 있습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도 해당되는 사항이니까 채널 구독만 눌러주시고 제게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하기 전에 당일 급등주 딱 한 종목 카톡이나 문자로 매일 한 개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는 거니까 새롭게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도 꼭 구독 버튼 누르시고 상단 배너에 제 직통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신 거니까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당일 급등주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대형 수주 공시가 올라와서 상한가 직행하면 상한가에 물량이 잠겨서 연일 상한가에 묶이는 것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기존 포장재 사업에서 이 차 전지 신사업 쪽으로 진출하느라 실적이 적자에 머물고 있지만 포장재 사업도 농심 쪽으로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어 회사 재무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최근에 이 차 전지 관련주들이 급등세를 보여서 매수 기회를 놓치신 회원님들은 대보마그네틱으로 마음 편히 투자하시면 충분히 두세 배는 가볍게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본다면 이월 고점부터 현재까지 오 개월 동안 하락 조정을 계속해서 받아왔고 일봉상 삼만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았습니다. 또한 월봉상 이십 월봉에도 지지받았기 때문에 전 고점까지 바로 돌파는 어려워도 사만 원 부근까지는 반등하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일 차 매수 삼만 원 부근에 강력한 추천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무료 카톡방 직접 초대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 종목의 정확한 타점 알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배너에 직통번호 남겨드렸습니다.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혹은 카톡 남겨주시면 직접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해드려서 앞으로 주식인생 확 달라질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부담없이 문자 주셔서 꼭 좋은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되시고요. 대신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